안녕하세요. 천재교육 영어교육팀입니다. 오늘은 문법 개념 잡고 교과서 서술형 완벽 대비가 가능한 바로 쓰는 문법 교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쓰는 문법은 1부터 3까지 총 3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15개정 13종 교과서가 연계된 교재로 문법 학습과 동시에 내신까지 철저히 대비할 수 있는 교재입니다. 먼저 레벨 1 중학교 1학년 교과서 문법 연계표입니다. 상단에는 13종 교과서명이 나열되어 있고 오른쪽 박스에서 이를 바탕으로 레벨 1의 목차가 구성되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히 살펴볼까요? 13종 교과서에 따른 문법 개념들이 상세하면서 한눈에 들어오도록 정리되어 있습니다. 목차 또한 이렇게 교과서와 연계되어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전체 구성을 보실 수 있도록 컨텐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로 쓰는 문법 시리즈는 3권 모두 12개 유닛 구성입니다. 레벨 1은 중학문법 입문서로 비동사부터 접속사와 전치사까지 문법의 기초를 다질 수 있는 기초 문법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레벨 2 교재도 함께 살펴볼까요? 중학교 2학년 교과서 문법 연계표입니다. 레벨 1과 마찬가지로 총 13개 출판사의 교과서 문법을 정리해 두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레벨 2의 목차가 구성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레벨 2는 레벨 1의 내용에서 조금 더 확장된 구성이므로 문장의 형식부터 가정법까지 학습했던 내용들을 복습하며 완만한 난이도로 새로운 문법 개념을 확장시킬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레벨 3 교재의 중학교 3학년 교과서 문법 연계표입니다. 레벨 3도 마찬가지로 총 13개 출판사의 교과서 문법을 정리해 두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레벨 3의 목차가 구성되었습니다. 레벨 3는 레벨 2의 내용을 기반으로 심화 확장된 구성입니다. 목차를 보시면 문장의 형식부터 일치, 화법, 특수 구문까지 배웠던 내용을 심화된 내용으로 복습하면서 새로운 문법 개념을 확장시킬 수 있는 구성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교재 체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핵심 개념 노트 소개입니다. 바로 문장 쓰는 문법 교재 앞부분에는 이렇게 12개 단원의 핵심 문법 개념들이 모두 정리되어 있는 휴대용 핵심 개념 노트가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쓰는 문법 공부 계획표입니다. 학생들이 하루에 몇 강씩, 일주일에 몇 번 공부할지 계획을 세우고 성취한 항목에 체크하며 스스로 학습도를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 자기주도 학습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백그라운드 날리지 페이지입니다. 해당 페이지는 본 단원에 들어가기 전 학생들이 문법의 기본 배경 지식을 점검하고 학습할 수 있도록 문장의 기본 구성 요소, 팔품사, 구와절, 문장 쓰기 규칙과 같은 기초 문법 개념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책 구성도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상단에서 학습한 개념을 확인하고 하단의 바로 개념을 통해 개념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개념 학습을 한 후에는 하단의 기초 연습 문제들을 통해 학습한 내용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고르며 개념 확인입니다. 맞는 답을 고르면서 빠르게 학습도를 확인할 수 있겠죠? 쓰며 개념 정리를 통해서는 간단한 쓰기 활동을 하며 기초 연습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연습 문제를 바로 개념 확인 노트를 통해 개념 복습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빈칸을 채우며 개념 복습을 하고 정리해 볼 수 있어서 확실한 개념 정리가 가능하답니다. 개념 복습을 마친 후에는 바로 기본 확인 노트의 A, B를 통해 학습한 내용을 문장 속에서 적용 연습을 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먼저 유닛 1 바로 기본 확인 노트 A를 보실까요? 보시는 것처럼 단원에서 학습한 내용을 적용하여 쓰기 활동을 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1번 문항은 주어진 단어를 활용하여 올바른 어법으로 문장을 완성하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교과서에서 뽑은 360 문항 마스터하기 페이지입니다. 해당 페이지에서는 15개정 13종 교과서 주요 문장을 적용해보며 쓰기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비교하며 문장 쓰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표현 노트에서 주어진 표현을 활용하여 같은 개념을 비교하며 문장 쓰기 연습을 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다음은 배열하여 문장 쓰기입니다. 뒤죽박죽으로 섞여 있는 단어들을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하는 구조입니다. 하위 개념들은 이렇게 같은 구성으로 반복되며 개념 학습과 개념 복습이 이루어지고 문장 적용을 해보며 서술형 대비까지 가능하답니다. 개념을 모두 학습한 후에는 리뷰 테스트를 통해 내신 실전 대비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리뷰 테스트 뒤쪽에는 개념 확인 완성을 위한 간단한 퀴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퀴즈를 통해 마지막 정리까지 확실하게 개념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이상으로 바로 문장 쓰는 문법 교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